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하시다고요? 예, 자막편으로 준비했어요. 영상 처음 만드실 때 영상을 어렵게 어렵게 찍으셨는데 거기에 이제 뭔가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좀 이렇게 효과 같은 거 그런 거 이렇게 자막에 넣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그 자막 넣는 거 어떻게 하는지 오늘 같이 한번 해볼게요. 먼저 자막에는 제가 봤을 때 종류가 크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거 제가 올렸던 영상인데 이렇게 영상 안에 좌측 상단, 우측 상단에 이렇게 이번에 무슨 영상인지 안내해 주는 거, 그 다음에 자기의 채널 이름을 표시해 주는 거, 그리고 이게 이제 지금 많은 유튜버들이 넣으려고 하는 이 영상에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이런 자막, 그리고 이런 자막 아니고 이 중간중간 이렇게 효과를 내는 자막, 이런 건 다 영상을 만들 때 넣는 자막이잖아요. 이렇게 음성이나 효과 자막을 넣는 자막이 하나 있고요. 이건 영상 만들 때 넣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어떤 자막이 있냐면 바로 이렇게 우리가 말한 거를 그대로 한국어 서비스를 하는 자막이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유튜버의 영상을 올리고 그 다음에 유튜버에서 제공하는 그 자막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서비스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국어 자막을 넣는 게 하나 또 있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요즘에 사람들이 볼륨을 아예 끄고 혼자 조용히 자막만 보시는 분들도 많대요. 그리고 외국에서 한국어 배우려고 이 자막 서비스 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 한국어 자막 서비스도 많이 사람들이 넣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넣는지, 그 다음에 영상 올린 다음에 또 하나 할 수 있는 게 외국어 자막이에요. 이건 제가 제 영상 중에 보니까 미국에서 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외국어 자막을 넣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영어 자막을 넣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예를 들어서 요리 프로 채널이에요. 그래서 요리를 만들어서 올렸는데 요리 같은 경우는 누구나 재료만 있으면 한국 음식 만들어 보고 싶은 외국인들도 충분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렇게 영어 자막을 넣으면 훨씬 많은 구독자와 그 다음에 많은 조회수가 올라가니까 이렇게 영어 자막을 넣으면 좋죠. 그리고 만약에 다른 외국어를 또 하실 수 있다 그러면 다른 외국어 자막도 더 넣으시면 좋고요. 그래서 한국 서비스 말고 외국어, 영어 자막 넣는 자막 작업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엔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자막 작업이 있는데 오늘 할 거는 그래서 이렇게 세 편에 나눠서 제가 영상을 올릴 건데요. 오늘 할 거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영상을 만들 때 우리가 넣는 자막 작업, 이 작업을 해볼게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뱁믹스 이용해서 하는 작업인데 뱁믹스로 어떻게 이렇게 영상에 작업을 하는지 그거 한번 지금부터 같이 해볼게요. 뱁믹스로 자막 넣는 거 설명드리기 전에 잠깐 보여드릴 종이가 있어요. 제가 이번에 자막 작업했던 게 아이와 이렇게 보드게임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보드게임을 한 게 이걸 가지고 한 세 판을 했더니 한 7분 20초 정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 종이가 뭐냐면 7분 20초 정도를 한 파일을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이번엔 자막을 넣는 영상으로 올렸어요. 그래서 바로 영상에다가 자막을 넣지 않고 이렇게 종이를 A4를 꺼내서 이쪽을 좀 좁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반을 접어서 저랑 아이랑 이렇게 양쪽에 앉아서 게임을 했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거, 아이가 말하는 거 이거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자막을 넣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타임, 시간 순서별로 영상을 보면서 이제 어떻게 자막을 넣을지 소리를 들으면서 소리 있는 거 그대로 넣는 자막도 있지만 뭔가 그 상황을 묘사해야 되는 자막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날짜에다가 무슨 게임인지 쓰고, 그리고 이렇게 자막에다가 제일 왼쪽 위에 이 영상이 무슨 영상인지 표시해주기 위해서 이 게임이 가블리트 가블러즈거든요. 그래서 가블리트 가블러즈, 엄마와 함께하는 보드게임. 그래서 이 자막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나오게 하는 자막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북스북스 TV는 제 채널 이름이니까 이것도 우측 상단에 둬서 계속 나오게 하는 자막. 그래서 이거는 14.1초부터 7분 25초 3까지 나오게 아예 설정을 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 보드게임 박스를 보여주면서 설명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 보드게임이 무슨 이름인지 크게 중앙에다 놓을 거라 여기다 놓고, 이렇게 놓은 거는 다 중앙에다 그냥 놓을 거라는 표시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초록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이따 보실 텐데, 자막 하단에 이렇게 초록색 막대 위에 글씨를 얹는 그 바 밑에 글씨를 얹는 효과라서 이것만 이렇게 별도로 표시를 했어요. 나머지는 다 그냥 같은 글씨체를 가지고 할 거라서, 대신 이쪽에 말하는 사람 거는 이쪽에다 쓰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 놓을 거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자막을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언제 구간을 정해서 이렇게 쭉 적어서 끝까지 이렇게 한번 쭉 영상을 보면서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하다 보면 이제 중간에 저희 아이가 첫 번째는 이기고 두 번째는 지는 상황이 되니까 자기가 어떻게 그 상황을 하려다가 판이 망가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참느라고 그 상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표현을 하려고 영상을 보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뭔가 엄마가 화가 나서 엄마가 빨갛게 참는 게 점점 점점 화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효과를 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자세히 보다 보니까 이런 효과 내는 것도 뽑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어디다 넣을 건지, 그래서 이 중간에다가 그걸 넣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보다 보면 중간에 잘라야 될 영상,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이 자막을 좀 더 배치나 크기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고민을 한 번씩 하게 돼요. 근데 이런 고민을 안 하고 바로 영상을 보면서 자막 작업을 계속 하게 되면 내가 지금 어느 정도에서 이거를 끊고 그 다음에 자막을 계속 이 앞뒤를 화면을 보면서 하기 때문에 제가 해보니까 그렇게 하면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영상을 어쨌든 우리가 자막 작업할 때는 끝까지 봐야 되잖아요. 근데 그 보는 작업의 시간을 조금 더 줄이기 위해서는 이렇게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자막을 뽑겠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이렇게 작업을 해봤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효과를 더 넣으려고 여기 안에 있는 그 말들이 최종 우승했을 때 어느 정도는 없어졌나 기록을 했는데 이거는 효과를 이번에 넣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뭔가 생각하게 되는 그런 내역들을 계속 이렇게 적으면서 이 영상이 어떻게 구성되면 좋을지를 자기가 머릿속으로 계속 그려보고 자막을 이렇게 좀 탄탄하게 만들어서 해놓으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저기 프로그램에다가 소프트웨어에다가 자막 넣는 건 너무 쉬워요. 왜냐면 여기에 시간 같은 거 다 있기 때문에 그냥 자막 하나 추가해서 이 시간대만 그냥 입력해주면 자막 하나 그냥 계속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만 완성이 되면 자막 넣는 거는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단순 작업이니까 요거를 저는 해놓고 하니까 금세 그 자막 넣는 거는 처리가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제가 자막 작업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영상으로 가서 설명을 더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 화면은 제가 보드게임 영상 오늘 올렸던 거거든요. 그래서 보드게임 영상에 아까 종이로 자막 작업 사전에 했고, 여기 보시면 자막 탭에 보면 이렇게 기본으로 무료 제공하는 자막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 이외에 저는 추가로 이렇게 6개를 더 쓰고 있는데, 이 자막들은 뭐냐면 뱁믹스에서 유료로 제공하고 있는 이 옆에 무료 자막에 보면 유료 제공하고 있는 자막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제가 일부를 쓰고 있는데, 그 일부를 저는 이제 유료 중에 일부지만 가격이 0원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자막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우선 이걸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넣기를 하면 이렇게 아이템샵 이동으로 가는 버튼이 나와요. 그래서 그걸 이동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시크릿 뷰티템이라고 뱁믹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 자막 세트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되게 예쁘고 효과도 많은 그런, 이렇게 보시면 예쁜 게 많아요. 그런데 내가 평생권으로 살려니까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개별로 구매를 해볼까 해서 들어가 봤더니 첫 번째 시크릿 뷰티템에 이거는 0원인 거예요. 그래서 구매하기를 눌러서 바로 아이템 사용을 하니까 제 자막에 이게 들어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돈 지불하지 않고 이렇게 0원인 것들이 있길래 저는 그런 거를 이렇게 6개 정도 모아서 현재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별을 누르면 즐겨찾기 안에 들어와요. 그래서 매번 그 자막을 찾을 필요 없이 제가 이렇게 구매해 놓은 자막을 한꺼번에 다 보일 수 있으니까 그 중에서 선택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거 하나 선택해서 이렇게 넣었어요. 그럼 화면에 이렇게 배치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분홍색에다가 보드게임 이름을 저는 넣을 거예요. 왜냐면 이 위에 있는 이 자막들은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 계속 나올 자막들이에요. 그래서 중간에 보더라도 아, 이 영상은 무슨 자막이고 무슨 영상이구나 라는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제일 좌측에는 보드게임명, 그리고 크게 엄마와 함께하는 보드게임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우측에는 채널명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채널명도 이렇게 넣고, 근데 Books Books 한 다음에 TV자를 넣어야 되는데 TV자는 폰트를 좀 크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선 Books Books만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됐으면 자, 이제 위치랑 그 다음에 크기 같은 거를 한 번 더 조정을 하고 이렇게 됐잖아요. 그리고 이제 TV자를 넣기 전에 이거는 그 시간을 처음부터 끝까지 할 거니까 그래서 이 시간을 이제 아까 종이에다 써놨던 것처럼 14.1초에다가 7분 25초 3 이거만 종이에 있는 거 보고 그대로 숫자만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이거는 끝까지 갈 자막이 됐어요. 그런 다음에 복사에 플러스를 하나 누르세요. 그럼 똑같은 영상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내 좌측 건 필요 없으니까 삭제하고 오른쪽 거에만 거기 대신에 TV자를 크게 만들어서 쓸 거예요. 그래서 TV자를 글자를 이렇게 드래그 마우스를 이용해서 박스를 크게 키워주면 폰트 크기가 커져요. 그런 다음에 TV자를 앞에 있는 그 게임명하고 시간을 같게 하면 두 개의 자막이 동시에 나오니까 TV자도 Books Books 옆에 글씨가 나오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자, TV자에도 똑같이 7분 25초 3까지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자, 이렇게 두 개가 제대로 나오는지 한번 영상을 보면, 자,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러면 나오죠. 그런데 TV자라는 글자가 너무 Books Books 옆에 붙었어요. 그래서 요거만 요렇게 옆으로 좀 더 밀어서 위치 조정을 해주시고, 이제 이렇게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해보면 제대로 됐는지 이제 테스트 해볼 거예요. 그런데 테스트 할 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아까 우리가 이렇게 자막을 넣을 때 숫자만 제가 넣으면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잠깐만요. 이거 먼저 말씀드리고, 자, TV 이제 설정됐어요. 그러면 설정할 때 이게 처음에만 이렇게 조금 손이 가고, 그 다음부터는 이 자막은 이제 신경 쓸 필요 없이 다 끝까지 가는 거니까 나머지 작업은 거의 쉽게 끝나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 설정할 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이 시간에다가 숫자를 넣고 키보드에 보면 TAB라는 탭 키가 있어요. 그래서 분에다가 숫자 넣고 탭을 누르면 얘가 초 칸으로 이동해줘요. 그 다음에 또 탭 누르고 숫자 넣고 탭 누르고 숫자 넣고, 이렇게만 하면 그 시간에 분초 넣는 거는 너무 쉽게 끝나요. 자, 이제 위에 상단에 끝났고, 가운데에 저는 보드게임 명을 크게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똑같은 자막을 또 복사를 해서 가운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시간은 아까 종이에 있던 걸 다시 한번 종이를 보면서 15초부터 20초까지로 설정을 하면 됐거든요. 그래서 20초 이렇게 넣어주고 그냥 끝나면 돼요. 그러면 이 벌써 자막 3개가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하면 영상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보면서 하는 작업보다 훨씬 시간이 많이 절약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났고요. 좀 효과 있는 폰트로 해서 처리하는 거는 이렇게 끝내고, 여기 이제 자막에 무료 자막을 이용을 할 건데, 무료 자막의 종류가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 폰트를 넣기를 누르면 이렇게 화면에 자막이 들어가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제가 이제 처음에 넣었던 게 귀여운 나무 캐릭터들이 들어있어요. 이런 말을 넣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크기를 조절하고, 위치랑 크기 조절하고 이걸 가운데다 두기로 했으니까 그 다음에 시간도 여기 있는 것처럼 30초에서 36초 9 될 때까지 이 자막이 나오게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36초 9 넣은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이 자막이 나오는데 이 자막을 이렇게 넣고 위치를 가운데쯤 그리고 크기도 어느 정도일지 이 영상을 보면서 영상에 어느 위치에 배치하면 좋은지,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그 타자기 효과라고 있어요. 타자기 효과는 뭐냐면 글씨가 나올 때 이렇게 앞에서부터 하나씩 한 글자씩 나오는 효과예요. 그래서 이 효과도 되게 쓸만해요. 그래서 그냥 바로 글씨가 딱 나오게 할 건지 아니면 뭔가 이렇게 글씨가 하나씩 자연스럽게 한 글자씩 나오게 할 건지, 그거는 이제 글씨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그래서 저는 타자기 효과도 이용하고 아니면 그냥 전체 글씨가 한꺼번에 딱 나오게 하는 효과도 효과 없이 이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 두 개를 이렇게 같이 섞어서 쓰면 훨씬 자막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 것도 똑같으니까 그냥 복사해서 넣어주시고, 그래서 복사하면 이게 그 다음 폰트가 그대로 살아서 시간까지 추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해서 또 작업 넣어주시고, 그래서 이거는 그냥 기본 작업이라 제가 나머지는 똑같아서 같은 거는 지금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똑같은 거는 이렇게 글씨 내용만 바꿔주면 되는구나, 위치만 바꿔주고 사이즈만 조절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보신 다음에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서 내가 원하는 구간에 이 자막이 들어가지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종이에 쓰긴 썼지만 그래도 막상 영상에 넣어 봤을 때 내가 원하는 구간인지 눈으로 한번 다시 확인해 보시고 시간 조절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할 거는 밑에 초록색 자막 있는 걸 넣을 거예요. 그것도 제가 그 영원으로 그냥 가져온 자막이거든요. 그래서 브라보라고 돼 있는 이 자막에 여기에 뭘 넣을 거냐면 게임 준비를 할 땐 뭘 해야 되는지 옆에다 넣고 싶어요. 그래서 이 밑에 게임 준비라고 쓰고, 그 다음 필요 없는 거는 지우고, 그 다음 폰트 사이즈 이렇게 박스를 늘려주면 폰트가 커지니까 이렇게 늘려주시고, 그 다음에 그 옆에다가 이제 글씨를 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사이즈 조정이 됐으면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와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빨간색, 초록색이니까 조금 더 눈에 띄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원하는 글씨, 저 같은 경우는 나무 막대를 이제 꽂는 그 설명을, 세팅하는 설명을 드리려고 요 밑에다가 요걸 넣었어요. 그 다음에 초록색 막대도 이렇게 쫙 늘리면 사이즈가 늘어나거든요. 그리고 글씨도 폰트를 좌우로 상하 좌우 다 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고 글씨를 종이에 썼지만 그 글씨보다 자막에 넣을 때 더 효과적이고 좀 더 매끄러운 말이 있으면 그걸로 바꿔서 저는 이렇게 조금 더 다듬고 보완해서 글씨를 이제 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영상을 보면서 생각나는 말을 좀 더 보완해 가지고 이렇게 좀 설명을 자세하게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이 그냥 아까 위에 했던 흰색 글씨보다 이거는 뭔가 좀 다른 느낌이 들잖아요. 좀 더 정형화되어 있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들어서 아, 이거는 뭐 좀 다른 자막이구나 하고 눈길이 가게 되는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이런 것도 섞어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지금 이걸 확대한 이유가 지금 제가 자막을 중간에 있는 거를 추가했어요. 플러스를. 그러면 이 자막이 이 중간에 형태 같아서 플러스를 했는데, 그럴 때는 제가 시간만 조절을 해주면 이 우측에 있는 자막의 위치를 굳이 드래그해서 옮기지 않아도 자동으로 시간에 맞춰서 이 오른쪽 자막의 위치는 자동으로 정렬이 돼요. 지금 보면 중간에 있던 가위바위보가 시간을 바꿈으로써 제일 밑에 자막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시간만 우리가 숫자로 설정해주면 오른쪽은 우리가 조절하는 게 아니고 여기 소프트웨어에서 자동으로 조절을 해주는 거라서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러면 무료 폰트에 있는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거 잠깐 설명드릴게요. 여기 검은 상자 분리형은 이거를 넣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검은 상자가 바탕이 있고 그 다음에 기본 글씨가 있어요. 그리고 글씨를 치고 이렇게 폰트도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글씨와 밑에 있는 검은 상자가 이렇게 분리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할 때는 검은 상자를 빼도 되고 아니면 일치시켜서 이렇게 검은 상자를 길게 한 다음에 글씨를 그 안에 여러 개를 넣을 수도 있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글씨의 상태를 이렇게 어떤 위치에 있냐에 따라 글씨를 이렇게 박스를 키워주면 글씨 자체가 이렇게 커져요. 그러면 밑에 있는 검은 박스도 따라서 이렇게 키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검은 상자 분리형 자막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화면 전체 가운데 정렬해주는 기능도 있고, 그 다음에 이 개체를 따라 좌우 정렬해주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소리 효과가 있는데 소리를 어떤 거를 내냐에 따라 여기 보면 종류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벨소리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타자기 소리와 그 다음에 타자기 효과와 소리를 같이 하면 뭔가 좀 더 음향 효과까지 나니까 효과가 있을 때도 있어서 이런 거는 이제 영상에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배합을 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검은 상자 일체형은 아까 봤던 검은 상자 분리형과 달리 이거는 밑에 있는 검은 상자가 그냥 계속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글씨를 치면 그거에 따라서 검은 상자도 커지고 그 다음에 검은 상자도 작아지고, 그리고 글씨 크기를 늘리면 검은 상자가 따라서 이렇게 늘어나요. 그 다음에 테두리 없는 기본 글씨, 이거는 이제 글씨체에 테두리가 없이 있는 글씨고, 이건 밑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탕 없이 그냥 기본 글씨만 쓰겠다 그러면 이런 글씨체로 쓰셔도 깔끔하고 좋아요. 그 다음에 자간 간격도 늘릴 수가 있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에 보면 이렇게 위치를 틀 수가 있어요. 그러면 뭔가 좀 이렇게 액티브하게 좀 효과적으로 글씨를 나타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돌려서 저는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고 사이즈를 좀 크게 하고, 그 다음 밑에 거는 이건 제가 지워서 할게요. 시간이 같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밑에 걸 돌리면 상하 좌우가 바뀌어요. 그래서 그렇게 뭔가 틀어서 앞뒤를 바꿔줘야 될 때는 그 효과도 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펭귄의 밑에 자막을 이렇게 길게 하는 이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밑에다 넣고 밑에다가 이걸 길게 한 다음에 여기에다 메시지를 넣어서 자막 효과를 냈던 영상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제공하는 거를 넣었을 때 그 위치가 어떠냐는 이제 기본 정해주는 거고, 자기가 이거를 어느 위치에 놓을 건지 고민을 하신 다음에 여기도 넣어보고 저기도 넣어보고 그 다음에 분리도 해보고 떼어도 보고 하나씩 조합도 해보고 이렇게 여기 있는 거를 최대한 많이 이용을 해서 활용하시면 멋진 자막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막 넣는 것도 한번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이 화면은 이제 우리가 자막도 다 넣고 음악도 다 넣고 이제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동영상 저장을 누르면 이렇게 영상 저장하는 화면이 퍼센트가 진행되면서 그게 한번 진행되면 음성 병합해주고 그 다음에 영상하고 음성을 병합을 해줘요. 그러면 이제 저장됐다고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거든요. 그때 이제 그 동영상을 쓰시면 돼요. 오늘 제가 자막 넣기 방법 영상 준비했는데 어떠셨어요? 도움이 되셨나요? 자, 그러면 다음에는 이제 영상 올린 이후에 유튜브에서 자막 처리하는 거, 외국어랑 한국어 자막 처리하는 거 있는데 그것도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 만나 뵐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